안녕하세요. 상산 개운명리입니다. 오늘은 기유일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모든 일주가 그렇듯이 기유일주도 참 특징적인 사람들입니다. 여러 사람 속의 기유일주는 그냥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거나 잘 나서는 성격은 아닙니다. 그러나 결정할 일에 대해서 자기 입장, 자기 고집, 결단을 분명히 합니다. 만약에 그런 순간이 없다면 그들은 그저 그 배경 같은 느낌? 그러나 그들은 자기 인생의 확실한 주인공입니다. 글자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기토는 작은 토입니다. 습기도 있고 온도도 적당한 기름진 토입니다. 수기운, 목기운, 화기운, 금기운 다 수렴할 수 있는 마치 논과 밭 그리고 전원 아주 쓸모있는 기름진 생명의 토입니다. 그래서 어머니와 같은 마음을 가졌다라고 하고요. 성격도 온화하고 드러내지 않고 부지런하고 정제적인 느낌? 그래서 이 사람들은 충돌을 중재하고 모든 토일간들이 그렇죠. 중간자적인 역할하고 무난한 성격들이지요. 인기 있고 사람들이 좋아하겠죠? 다음으로 유금의 글자를 보겠습니다. 유금을 칼이라고도 하고 보석이라고도 하고 동물로는 닭이라고도 합니다. 또는 완벽한 결정체라고도 하지요. 이렇게 설명하는 이유는 유금은 일단 가을의 왕지입니다. 신유술 가을 구간이지요. 4, 5, 2월에 곡식과 열매는 잘 자랍니다. 그리고 가을에 수확하게 되지요. 과일이 익을 대로 잘 익어서 완벽해지는 그 글자가 유금입니다. 과일 안에 그 씨앗을 품고 있죠. 완벽한 씨앗도 품고 있고 과즙도 풍부하지요. 이 시기에 잘 익은 과일은 땅에 떨어져서 술토에 저장이 됩니다. 씨앗으로. 가을의 토인 술토 안에는 적당한 온기와 적당한 선선함이 존재한답니다. 이 씨앗은 해자축월에 잘 냉동되었다가 봄 인묘진이 오면 다시 세상으로 새싹으로 생명으로 나오게 됩니다. 저는 이 구간을 보면 영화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가 생각이 납니다. 보셨습니까? 인류가 그 핵으로 멸망했죠. 그래서 물과 기름을 독점한 악당을 무찌르는 로드무비입니다. 인간의 지구의 화려한 물질 문명이 파괴된 황량한 사막에서 녹색의 땅으로 향하는 인류의 마지막 인간들이 온갖 종류의 씨앗을 품고 다니죠. 그 씨앗이 다음 세대에 전해줄 희망이고 미래이고 그리고 새로운 봄을 약속하는 핵심체니까요. 이게 신금, 지지로는 유금입니다. 귀한 씨종자라고 하지요. 이것을 품은 사람 기유일주, 식신이라는 이름으로요. 멋지죠? 흙 속의 보석이라고 할 만하지요. 순수한 식신입니다.
식신의 특징 아시죠? 먹을 복 있는 사람, 특히 천주귀인을 가진 이 기유일주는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일주입니다. 그 닭이 기름진 땅 위에서 이것저것 쪼아먹는 모습, 내 능력 식신으로 재물을 버는 모습. 그런데 이 식신이 유금이라면, 유금은 뭔가 날카롭고 예민하고 칼이니까요. 치밀하고 정밀하고, 그리고 뭔가 결단성 있는 나무에서 열매가 톡 떨어지는 단절된 느낌, 결단하는 거, 어떤 그런 직업성을, 그런 식신을 가지고 있는 거겠죠? 그렇다고 해서 기유가 앞장서고 뭐 내가 대장이다 막 그런 글자는 아니거든요. 알뜰살뜰 정재 정인 같은 그 소극적인 작은 기름진 토니까요. 실리를 추구하면서 굉장히 식신적인 일에 몰두한다고 보면 됩니다. 전문가죠. 직업을 찾을 때도 그런 부분에, 그런 면에, 그런 직업에 끌리겠습니다. 어영부영 두리뭉실 그런 일은 안 한다고요. 인간관계에서도 그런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하겠죠? 뭔가 정확한 사람이지요. 또 유금은 그 문제를 해결해주는 철새 계금의 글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식상, 베푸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니까 문제를 해결해주고 치료하고 뭐 남을 위로하고 상담해주고 그런 것도 잘 맞습니다. 그리고 12운성으로 장생지를 깔고 있지요. 나는 어리고 순수한 영혼입니다. <laughs> 그런 뜻이지요. 생각해보면 나는 기토, 소극적이고 다정하고 온건한 사람이고 내 내면에는 보석, 칼을 품고 있다. 그런데 나는 어리고 순수한 영혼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나는 베푸는 성격, 식신장생, 뭔가 아름다운 마음이 느껴집니다. 저만 그런가요? 남을 위해서 베푸는 이런 아름다운 마음은 좀 남다른 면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간 기토의 마음이니까 아주 뭐 넓은 마음은 아니겠죠? 그래서 잘 삐질 수가 있고요. 겉으로는 기토의 온화한 면을 가지고 있지만 그 내면의 유금은 쌀쌀맞고 냉정하고 냉철한 면도 가지고 있답니다. 이런 면이 기유일주의 정체성이지요. 지장간 속마음을 보겠습니다. 경금, 신금, 식신상관, 아주 순일한 금기운밖에 없습니다. 이런 순수한 식상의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본답니다. 그래서 제한된 정보, 식상적인 느낌적인 느낌, 단편적인 그런 느낌으로 뭔가를 결정하게 되지요. 아이처럼요. 지장간 안에 인성이나 관성 뭐 그런 게 있다면, 자기가 마음속으로 생각한 결정할 일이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 이국리 저국리 내 이익으로 그런 걸 생각하게 되는데 그런 게 없다는 뜻이에요. 설득도 안 되고 결단하면 돌이킬 수 없는 고집이 있다는 뜻이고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얼마 전에 선거가 있었죠. 우리가 보통 투표할 때 우리는 그 후보가 내는 정책이 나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는가, 혹은 그 후보가 되는 대의명분이 적합한가? 그런 걸 봅니다. 그런데 기유일주는 이럴 수가 있어요. 그 후보를 찍는 이유가 내 이익이나 계급성, 명분 그런 거보다 장생적인, 식상적인 이유로 후보를 선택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지요. 그 이유가 뭡니까? 그러면은 <laughs> 돌아가신 친정아버지를 닮아서 혹은 사슴 같은 눈망울이 마음에 들어서. 이쯤 되면 뭐 나라의 경제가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말 안 통하고요. 어린아이와 같은 그 순수한 감성적인 부분을 인정해야 되지 <laughs> 않겠습니까? 기유일주의 특징적인 면을 과장되게 설명을 해봤습니다. 이야기 하나 더 해드릴게요. 이분은 사범대를 나와서 곧 교사 발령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건, 어떤 심정적인 어떤 사건에 의해서 이 사람은 진로를 확 바꾸게 돼요. 조금은 특별할 수도 있는 기유일주 어떤 경우입니다. 신학 공부를 하더라고요. 깊이 빠진 거죠. 봉사하는 삶이 좋다고 합니다. 30년이 지난 지금도 무소유의 입장에 종교인으로 살고 있습니다. 사주를 잠깐 보면 나는 주변 사람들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주고 싶다. 해결사다. 내 식상으로 사회의 편관을 해결해주고 있네요. 진유합금으로 대가 없이. 그리고 이분은 미혼입니다. 관성이 들어올 틈이 없죠. 이 사람의 마음자리를 알 수 있습니다. 재성적 사고를 가진 사람은 쯧쯧하고 혀를 차겠지만 저는 이분을 존경합니다. 기유일주는 대체적으로 잘 먹고 잘 살고 자기 앞가림 정도는 다 잘 하는 사람들이지만 그러나 철새 계금의 글자 그리고 장생의 기운, 좀 어려운 선택의, 인생의 선택의 문제가 좀 있을 수가 있겠지요. 그래도 기토니까 좀 희석된답니다. 유금을 가지고 있는 나의 입장에서 기토, 좀 중화시켜주고 안정적인 모습이지요. 다음으로 기유일주의 배우자. 여성 기유의 입장에서 남편 자리, 배우자 자리에 자식을 놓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남편보다 자식을 나는 더 사랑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혹은 배우자가 내 자식 같다, 그런 뜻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배우자 자리도 그 절지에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남녀 공이, 인묘 공망, 관성 공망이지요. 사실 유금이라는 글자가 다 익은 과일이 땅에 턱 떨어지는 거잖아요. 분리되는 거. 그래서 배우자와 분리될 수 있다. 그런 것을 고란살이라고도 하고요. 고독하고 쓸쓸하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지요. 사주 구성이 정관에게, 관에게 특별히 유리한 구조가 아니라면 관과 인연하는 것보다는 식신으로 내가 내 기술, 내 몸으로 돈을 벌겠지요. 그런데요, 60갑자 중에 남편복으로 배 두드리고 사는 여자가 얼마나 될까요? 물론 있겠지요. 남편복의 정의를 남편이 갖다 준 돈으로 먹고 산다라고 가정한다면 주변에 그런 사람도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뭔가 대가를 치르죠. 그냥 나는 내가 스스로 부양할 뭔가를 가지고 있는 게 맞죠. 남편복이 있는 여자가 자기 딸에게는 이런 말을 합니다. 너는 나처럼 살지 말고 네 일을 하면서 당당하게 살아라. 결혼은 안 해도 돼. 이렇게 극단적으로 말을 하기도 한답니다. 사실 내 앞가림 정도는 여성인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삶의 방편이 있는 게 행복한 겁니다. 이런 기유일주의 직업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지장간 속에 순일하게 경금, 신금만 있고 인성, 재성 이런 게 없다는 뜻은 정직하게 돈 벌겠다는 뜻이에요. 공짜를 바라지 않겠다. 기본적으로 착하고 인정도 많고 마음도 약한 사람이겠죠. 잘 갈고 닦은 식신, 흙 속에 파묻힌 보석 식신을 잘 꺼내서 쓰면 먹고 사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특히 사회궁 월지에 그 재성이 바로 붙어 있으면 식신으로 돈을 벌겠죠. 특히 자수가 천을귀인입니다. 현재 귀문 걸린 큰돈, 그런 사업성. 다른 일주도 마찬가지겠지만 순수한 유금 식신 옆의 글자에 따라서 직업성, 성격, 건강도 달라지겠네요. 다음으로 건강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기유일주는 유금을 깔고 있잖아요. 천인성, 그 면도칼같이 날카로운 칼을 깔고 있는 거죠. 지지에 유금을 깔고 있는 사람의 특징은 그냥 성격이 까칠해요. 좀 극단적이고 결단적이고 예민하고요. 또 이 기유일주의 기토는 위, 비장, 소화기관을 의미하잖아요. 위가 안 좋을 수 있다. 또 내면적으로 예민한 사람이니까 신경성 소화질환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토 자체는 곡각살입니다. 을, 기, 사축 중에 하나죠. 관절이 불편할 수 있죠. 그리고 지지가 금국으로 흐른다면 아무래도 여러 가지 질병, 사고, 수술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몸에 애로사항이 반드시 있는 겁니다. 나를 괴롭히는 자잘한 질병일 수도 있고요. 고질병일 수도 있고요. 이런 글자들이 운에서 어쨌든 와서 합을 하는 왕지의 유금을 나는 가지고 있으니까 금국을 형성하는 그때 나는 건강을 더 조심해야 되겠죠. 지지유금은 양날의 검 같은 느낌이 듭니다. 멋지게 쓰면 정말 훌륭한 거지요. 그렇지만 좋기만 한 건 없잖아요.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